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1월 6일 월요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시는 국토교통부의 2024 지속가능 교통도시 평가에서 국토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친환경차 전환 확대와 에너지 효율이 높은 대중교통 확대 등 에너지 절감 및 교통 혼잡 개선 노력의 성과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또한 교통약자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해 저상버스 운행 정류장의 승하차 및 보행 환경을 개선하고 미래 모빌리티 시대에 발맞춰 미래 모빌리티 팀을 신설하여 기본 계획 연구 용역에 착수하였으며 수요 응답형 교통수단 도입으로 이용자 중심의 맞춤형 교통정책을 제공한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시가 2025년부터 시내 마을버스 운수 종사자 처우 개선 예산 지원을 통해 버스 운행률을 20% 이상 높이기로 하고 지난 12월 19일 관련 운수업체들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운수 종사자 부족으로 버스 운행이 어려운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 운수 종사자 처우 개선에 총 7억 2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시는 지난 11월 27일에서 28일 내린 폭설로 피해를 입은 시민들을 신속하게 지원하기 위해 재난지원금 54억 7,800만 원을 선지급한다고 지난 12월 23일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갑작스러운 폭설로 어려움에 놓인 농가들이 일상으로 신속하게 복귀하여 피해 상황을 최대한 빨리 수습하고 정부로부터 재난지원금이 집행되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수 있어 내린 조치입니다. 지난 12월 13일 기준으로 사유시설 피해 규모가 확정된 건에 대해 선지급하며 이번 선지급되는 재난지원금은 농축산 분야에 33억 5천만 원, 인명주택 소상공인 피해 분야에 21억 원 규모입니다. 피해 농가 등은 국세 납부 예외 대상 포함, 지방세 감면, 전기, 통신, 도시가스 요금 감면 등 행정, 재정, 금융, 의료 분야에서 총 30여 종의 간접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2024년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통합 사업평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한 서로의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교훈과 노하우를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며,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에 참여한 어르신들이 서로 노고를 격려함으로써 자신의 활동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되고 더 나아가 동기부여가 되어 지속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맞춤 돌봄 서비스 이용자 중 독거이자 심리적 지원이 필요한 취약계층 어르신을 선정하여 콩나물 키우기 키트를 제공하였습니다. 어르신들이 반려 콩나물을 키우는 과정에서 식물과 교감하는 경험을 통해 정서적 안정 및 우울감 완화에 도움을 드렸으며, 수확한 재료를 이용해 요리하며 섭취함으로써 균형 잡힌 영양 상태를 유지하게 도와주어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는 데 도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의 끼와 재능을 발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나도 가수다 오디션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접수기간은 2024년 12월 26일부터 2025년 1월 6일까지이며 예선일은 2025년 1월 10일입니다. 우선 예선에 통과되는 20명의 어르신들께서 본선에 진출하시며 본선에서 최종 12명의 어르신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최종 선발이 되신 12명의 어르신들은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에서 가수로 활동하시게 됩니다. 가수의 꿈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YIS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